몰리브데넘은 필수 미량 미네랄로 우리 몸에서 여러 대사 과정에 꼭 필요한 역할을 합니다. 몰리브데넘의 주요 기능과 효능으로는 첫째, 체내 해독 효소 활성화로 몰리브데넘은 설파이트, 산화효소 등 여러 효소의 구성 요소로서 동작합니다. 그 결과 황대사를 돕고 체내 설파이트를 설페이트로 전환하여 해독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에너지 대사 참여로 몰리브데넘은 산화 환원 반응에 관여하는 효소의 보조인자로 작동하여 섬유소, 아미노산 등 영양소의 에너지 전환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셋째, 요산 생성 과정 지원으로 자산화효소 작용을 통해 퓨린 대사에 관여하여 푸린이 요산으로 변환되는 과정을 돕습니다. 과도하게 높을 경우 통풍 위험이 있으므로 균형이 중요합니다. 넷째, 아미노산 대사에 기여하며 특히 황을 포함한 아미노산 대사에서 올바른 분해 및 활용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다섯째, 간 기능 보조로 해독 관련 효소들을 활성화하는 덕분에 간의 해독 작용 효율 향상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대부분의 사람은 음식만으로 충분한 몰리브데넘을 섭취합니다. 고용량 보충제는 비추천하며 과다 섭취 시 요산 증가, 관절 통증, 메스꺼움, 통풍 악화 가능성 등의 부작용이 보고되었습니다. 신장 또는 간 질환이 있는 경우 보충제 사용 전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세상 티비였습니다.